십만 원짜리 안전망, 십오만 원짜리 안전망, 가격이 저렴한데 과연 안전할까요? 또 고구려시스템 제품하고 기능이 똑같다 하시는데 과연 고구려 제품하고 기능이 똑같을까요? 방충망 아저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충망 아저씨입니다. 요즘도 소비자분들이 방충망이랑 방충 효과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건축자재도 많이 고급화되고 하기 때문에 방충망도 많이 기능화되고 있습니다. 방범과 안전, 미세먼지, 여러 가지 특수 방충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고구려시스템 안전 방충망입니다. 아, 저희가 이 고구려시스템 안전 방범 방충망 개발한 다음에 꼭 납품하고 싶은 업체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콤입니다. 세콤은 우리나라 보안업체 중에 대표적인 브랜드죠. 그 세콤의 단점 아닌 단점이 있습니다. 선범죄 후 후조치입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세콤에 찾아가서 고구려 안전망을 설치하시고 선 예방 후 후조치. 우리가 이제 이 고구려 방충망을 뚫고 들어가려면은 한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 동안에 세콤에서는 출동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십삼 년 동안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에이에스입니다. 애프터 서비스. 특히 이 안전망 같은 경우에 잠금장치나 자동잠금장치나 비밀번호가 고장나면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런 부분에 소비자가 에이에스한테 최대한 빨리 처리해주고 또 그런 거를 많이 보고 세콤이나 대기업에서도 우리 고구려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 제품은 우리가 초창기 때 우리가 개발한 제품인데 한마디로 좀 무식하게 개발한 거예요. 이 방충망은 한 일 톤 이상 견디게 개발한 제품이고 또 프레임도 두껍고 솔직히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완벽하죠. 차로 방충망 다리를 걷는 동영상 보셨죠? 저희가 이 안전망을 개발하면서 저희 고구려만의 어떤 특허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그 낚싯바늘식으로 된 겁니다. 여기 미늘이 있어요. 이쪽에는 걸리는 미늘, 이쪽에는 거는 미늘 해가지고 요걸 개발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어, 방충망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는 순간 앞으로는 안 빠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안 빠져요. 앞으로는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빼려면 이렇게 우로 빼야 돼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사면을, 사면을 조립했기 때문에 이게 빠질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요. 근데 사면이 막혔으니까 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저희가 특허를 내서 안 빠지게 만든 제품이니까 이 제품의 피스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게 저희, 어, 노하우입니다. 이건 순수하게 이 아이디어를 준 데는 올림픽 아파트예요. 근데 올림픽 아파트는 창살이 무지하게 달렸어요. 막 타타타타타.
네. 그리고 돈이들 있으니까 막 일반적인 교도소 같은 창살 원하지 않는 거예요. 막 꽃무늬 단조 이런 거 원하는 거예요. 그게 비-, 가격이 비싸요. 창문 이만한 거 하나에 백만 원씩 받는다고. 아, 저희가 그걸 보고, 아, 어떤 고객한테, 한 고객한테 저희가 창살 없어도 안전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 안전망을 고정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부착해 드렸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드셨고, 어, 이게 시, 시장이 괜찮다 싶어가지고 이 고정형은 뭐 그렇게 크게, 어, 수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 다음부터 저희가 개발을 해가지고 고정에서 슬라이딩, 슬라이딩에서 잠금장치, 잠금장치에서 비밀번호, 이렇게 이제 진화하는 과정에서 지금은 뭐 저희가 미세먼지도 가고 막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방충망 아저씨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발코니 확장이 합법화됐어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천육 년도부터요 지은 아파트가 몇백만 세대예요. 몇백만 세대. 지금도 계속 발코니가 없어요. 계속 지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안전방충망 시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올림픽 아파트가 방범창을 다 단 것 같이 이 방충망에 대한 니즈는 계속 따라오고 있는 거죠. 저희 지금 본사로 연락 오는 이 보면은 지금 계속적으로 입주 아파트나 이런 데서 방충망에 대해서 문의가 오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보는 견해는 한 오 년만 있으면 이 안전방충망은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로 저는 보고 있고, 저희 회사의 기술은 금속 인테리어예요. 근데 이천이 년도에 방충망 사-, 안전방충망 사업을 하면서 단 한 번도 다른 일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순수하게 안전방충망에 매진해서 매출을 끌어올려 가지고 저희 매출의 백 퍼센트는 다 특수방충망, 이 안전방충망이 매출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 이, 삼 층에는 방범, 고층은 안전으로 팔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원주택이나 별장 같은 데는 당연히 방범이고, 이제 리조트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가요. 어, 용평에도 납품했지만 정서, 어, 정동진의 크루즈 호텔에 다 납품했는데, 그런 데서는 방범보다는 안전, 네, 이런 식으로 많이. 올해는 한 백억 정도 갔는데, 아, 이천이십삼 년도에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우리가 한 일곱, 여덟 가지 안전방충망 제품이 있어요. 이거 가지고 뭐 한 백오십억 이상이 올릴 거로 기대됩니다. 자, 지금 사, 살고 계신 집이, 아, 안전하지 못하거나 방범에 취약한데 사용하고 있는 어떤 시설물에서 방충망 교체가 계속 이루어지는 그런 리조트나 호텔 같은데 고구려 안전방충망 적극 추천합니다.